여러분 안녕하세요, 조누입니다. 오늘은 헤비가 치지직에 올 수도 있다고? 어? 강지야 긴장해라. 칸나가 돌아온다. 오늘은 요거에 관해서 또 잠깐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일단 아이리 칸나가 개인세로 데뷔해가지고 헤비로 활동을 할 때 과연 어떤 플랫폼에서 활동하게 될까, 요런 이야기를 했었죠. 왜냐면 이제 헤비가 3월에 개인세 활동에 복귀하겠다, 버튜버 데뷔하겠다, 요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뭐 글로벌 시장을 노린다면 당연히 이제 우물 아닌 치지직이나 아프리카 국내 플랫폼이 아니라 글로벌 거대 플랫폼인 유튜브에서 활동하는 게 당연히 정답이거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미 유튜브에서 16만 달성했는데 기존의 유튜브 채널을 이용해서 방송을 하는 게 맞는데, 그래가지고 유튜브에서 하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 추측을 했단 말이야. 그쵸? 근데 우리가 추측을 했을 뿐이고 유튜브 활동이 조금 유리한 부분이 있다는 거지, 그게 칸나가 치지직에서 활동을 안 한다는 소리는 아니에요. 그렇죠? 치지직에서 활동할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 이겁니다. 자, 칸나가 왜 치지직에서 방송을 킬 수도 있냐면, 일단 유튜브가 메인이 될 수는 있지만은 치지직에서 방송을 안 킨다고 확정 지은 건 아니에요. 그렇죠? 칸나가 나 치지직에서 방송 안 할 거다 이렇게 말하지 않는 이상은 어디까지나 추측에 불과하단 말이야. 그쵸? 게다가 치지직에서 방송 금지당한 것도 아니야. 맞잖아. 파트너 달기 전에는 동시 송출할 수도 있는 거고, 뭐 유튜브에서 라이브 방송하는 것도 리스크가 커. 그러니까 유튜브에서 방송을 하면 이 아카이브를 남겨야 되거든. 근데 라이브 방송은 사건 사고가 많고, 유튜브 라이브에서는 음악을 듣거나 동영상을 보는 거, 영도를 받는 거, 이런 것들도 굉장히 문제가 커요. 그래가지고 치지직에서 활동하는 친구들도 전부 다 치지직 라이브에서 자유롭게 영도 보고 돈에 받고 이러다가 이제 유튜브에는 편집 영상만 올리고 이런 식으로 활동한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이 활동 방식이 어느 정도 안정적이고 편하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활동 방식을 그대로 유지할 가능성도 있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치지직이랑 유튜브를 동시에 운영하는 방식 중에 라이브 플랫폼을 어디로 두는지의 차이도 있겠지만은, 기존의 스텔라이브처럼 치지직에서 라이브하고 라이브 영상 편집해가지고 유튜브 올리고 이런 식으로 운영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겁니다. 편집자 고용 비용도 들겠지만은 기존에 친분을 갖고 있던 편집자들이 그대로 존재할 거 아니야. 그쵸? 그대로 그 사람들한테 맡겨가지고 만들 수도 있기 때문에 충분히 치지직에서 방송할 가능성도 높다라는 겁니다. 게다가 이런 식으로 체계가 완성이 되어 있다니까. 편집자도 있겠다, 썸네일 만들던 사람들도 있겠다. 이미 헤비는 자기를 도와주는 팀이 있어요. 칸나 때 쓰던 팀 그대로 유지 중입니다. 그러니까 그 팀들은 스텔라이브나 강지편이 아니라 그대로 헤비를 지지하고 칸나에서 헤비로 그대로 이어져 내려왔단 말이야. 팀이 와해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미케네코처럼 미케네코랑 싸웠으면 주변 사람들도 다 흩어지거든. 그쵸? 근데 칸나 사단, 그쵸? 헤비 사단은 유지가 그대로 되어 있단 말이야. 똘똘 뭉쳤어. 우리 칸나는 잘못 없고 칸나가 헤비가 되더라도 나는 헤비를 응원하겠다. 이런 마인드로 지금 헤비의 사단에 남아있는 거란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헤비의 활동 방식이 안 바뀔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라는 겁니다. 이게 왜 가능성이 높냐면 일단은 스텔라이브에서 활동 방식이랑 똑같은 데다가 유튜브에서 라이브 방송하려면 라이브 방송 때마다 썸네일을 만들어야 되거든. 그쵸? 근데 치지직은 라이브 방송할 때는 썸네일 안 만들어도 돼요. 그렇기 때문에 라이브 방송 위주로 하는 사람들은 트위터라든지 트위치라든지 아프리카라든지 치지직이 편하단 말이야. 그 다음에 편집한 영상 동영상으로 올릴 때만 썸네일 의뢰해가지고 썸네일 만들어가지고 썸네일 붙이는 게 더 편해요. 라이브 방송할 때마다 썸네일 만드는 거 그 귀찮다니까. 근데 치지직을 라이브 방송 플랫폼으로 선택을 하면 그런 귀찮은 일을 안 해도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버튜버 채널이랑 우타이테 채널 분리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타이테 채널은 헤비 채널 그대로 놔두고 버튜버 활동을 위한 버튜버 채널을 새로 파가지고 구독자를 모을 가능성이 높다 이거죠. 실제로 이런 식으로 활동하는 버튜버들 굉장히 많습니다. 물론 우타이테 채널 그대로 이용하는 우타이테 출신의 버튜버들도 많아요. 그러니까 본인이 어떻게 선택할지에 따라 가지고 활동 방식이 정해지는 거기 때문에. 근데 기존 채널 그대로 두고 새로운 버튜버 채널 파면 이제 구독자가 많은 채널이 두 개가 생기는 거니까 뭐 욕심 있는 애들은 새로 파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활동 영역을 확실하게 나누기 위해서 그런 경우도 있다 이거죠. 그래가지고 유튜브 채널 버튜버 채널로 만들어 두면 이제 유튜브에서 활동하는 친구들이랑 합방할 때 같이 유튜브에서 킬 수도 있고, 뭐 트위치에서 하는 애들이랑 합방할 때는 이제 나는 트위치에서 키는 것보다는 치지직에서 키고 상대방은 트위치에서 키고 이럴 수도 있고. 그러니까 뭐 초창기 때는 진짜로 아프리카, 트위치, 치지직, 유튜브 4개 동시 송출도 가능합니다. 그래가지고 초창기 때는 내가 부활했다는 거를 알리기 위해서 4사 동시 송출을 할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 이거죠. 자, 그런데 이런 식으로 치지직 올 수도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면, 야, 거기에 강지랑 스텔라이브가 버티고 있는데 어떻게 뻔뻔하게 치지직을 오겠냐? 어? 걔가 와가지고 강지 얼굴을 쳐다나 보겠어? 이런 식으로 이야기할 수 있잖아. 그렇죠? 근데 이미 뻔뻔하게 기싸움 조지면서 스텔라이브 나간 거라 가지고 다시 못 돌아올 이유는 없어요. 이미 고개 빳빳하게 들고 있단 말이야. 그쵸? 게다가 칸나가 헤비란 이름으로 치지직으로 돌아온다고 해도 스텔견이랑 강지, 스텔라이브 소속 버튜버 일부 사람들만 칸나에 대한 이미지가 안 좋고 칸나에 대한 불만이 있고 그렇지, 대부분의 사람은 알바 아닙니다. 뭐 칸나가 헤비가 아니다? 그거는 스텔견들 사이에서만 통하는 상식이고 매너고 예절인 거지 일반인들한테는 알바 아니에요. 오타쿠들만 지켜야 되는 룰이지 스트리머 방송 보고 스트리머들은 알바 아니라니까. 버튜버 니들이야 그렇게 생각하겠지. 우리한테 있어가지고는 헤비가 칸나고 칸나가 헤비다. 어차피 안에 사람은 같은 거 아니에요? 그거 다 설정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라가지고 환생한 버튜버 이야기할 때도 어디서 많이 들어본 목소리인데 저 알죠? 이런다니까. 장난친다니까. 걔네들은 이게 재밌다고 생각해서 방송 컨셉으로 자꾸 장난을 치거든. 근데 환생한 친구들은 굉장히 곤란하죠. 왜냐면 <laughs> 이제 비밀 유지 조항으로 말 못하게 돼 있어가지고. 근데 환생한 버튜버라 방송하는 스트리머들은 맨날 이 장난 친다니까. 그러면 또 그런 스트리머한테 스텔견들이 가가지고 난리 칠 거란 말이야. 헤비는 칸나가 아닙니다. 그런 소리 자제해주세요. 불편하고 불쾌합니다. 이래가지고 난리가 난다 이거죠. 그러니까 뭐 아내 사람은 없다, 헤비는 칸나가 아니다, 그런 상식을 강요를 해도 그 상식은 오타쿠 업계의 상식이지 일반인들한테는 통용되지 않는 개소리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두 사람이 동일 인물이라는 건, 안에 연기하는 사람이 똑같은 사람이라는 거는 부정할 수 없는 진실인 거예요. 그렇죠? 그래가지고 칸나가 헤비로 이름 바꿔가지고 치지직 오더라도 칸나랑 친했던 스트리머들은 여전히 헤비랑 친하게 합방도 해주고 좋아할 거고, 비누리들도 칸나랑 동일시 취급하면서 오까에리 하면서 땡 하면서 이제 움직여도 되나? 이제 봄이 왔다. 아이 따뜻하네. 그러면서 뭐 방송 대기할 때 대기방 가가지고 춥다고 문 열어라고 막 오질나게 개소리 할 거란 말이야. 그렇죠? 그리고 이제 칸나랑 친한 사람들한테 가가지고 영도로 신인 버튜버 헤비 이러면서 신인 버튜버 헤비가 데뷔하셨는데 방송 보셨나요? <laughs> 이럴 거란 말이야. 야, 치지직 난리 났다니까. <laughs> 그러니까 치지직에서 이런 식으로 헤비 이야기가 나오면은 강지가 막을 수가 없어요. 강지 영향력이 스텔라이브 내에서는 발휘가 되겠지. 윤이랑 초나 불러가지고 야 너네들 칸나랑 친한 거 알겠는데 방송에서 최대한 언급하지 말고 자제해라 이러면 아가리 다물어야 된다니까. 사장님이잖아. 그쵸? 회사의 운영 방식은 사장이 정하는 겁니다. 그쵸? 그래가지고 스텔라이브 애들은 알면서도 모른 척 이악 물고 해야 된단 말이야. 그쵸? 근데 그거는 스텔라이브니까 다 통하는 거고, 스텔라이브가 아닌 일반 치지직에서 활동하는 스트리머들한테는 통용이 안 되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강지가 얘네들한테도 치지직 전체한테 영향력을 발휘할 수는 없다 이거죠. 게다가 강지가 그래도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헤이비 활동을 어떻게 방해해 보려고 주변 사람들한테 뭐 헤이비랑 친하게 지내지 말아주세요 라든지, 헤이비는 칸나가 아니니까 언급 자제해 주세요 라든지 이런 말 하면 그거 하는 것만으로 짜친다니까. 스트리머들이 강지한테 그런 소리 듣는다고 생각을 해봐. 그럼 뭐라고 생각하겠어? 아, 진짜 싸운 게 맞나 보다. 둘이 사이 존나 안 좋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지. 사실 별로 무조건 언급 안 하고 헤비랑 친하게 지내지 말아야겠다 이런 생각 안 한다니까. 너네들 싸운 건 너네들 싸운 거고 나는 개인적으로는 헤비랑 친하든 말든 네가 뭔 상관인데, 이렇게 나오는 게 일반인들의 생각이라니까. 그쵸? 물론 강지랑 더 친해가지고 헤비 손절하는 사람 또 있을 수 있겠죠. 근데 헤비의 잘못이 지금 명확하지 않단 말이야. 칸나가 뭘 잘못해가지고 잘린 건지 그게 범죄 행위에 가깝고 사람을 엄청나게 배신하는 행위였으면 당연히 인간적으로도 문제가 있는 거라서 사람들이 등을 돌릴 수가 있겠지만은 지금 스텔라이브도 입 다물고 있고 헤비도 입 다물고 있어가지고 헤비 자기 자신은 내가 스텔라이브에 나온 이유는 정당한 이유가 있다, 말은 못하지만 나는 당당하다 이런 마인드이기 때문에 헤비를 등 돌릴 이유가 전혀 없는 거란 말이야. 그래가지고 다른 스트리머들 같은 경우에는 인간 대 인간으로 강지랑 싸웠더라도 나는 개인적으로 강지랑 또 친하고 헤비랑 또 친하다 이런 마인드이기 때문에 요거 가지고 친하게 지내지 말라 이렇게 말하기에는 강지 이미지도 안 좋아지기 때문에 강지도 요거에 관해서 영향력을 발휘하기가 어려울 거다 이거죠. 게다가 뭐 단체 컨텐츠 같은 거 있잖아. 뭐 그런 거에 이제 홀로라이브랑 니지산지가 했던 것처럼 이제 헤비가 나오면 우리 애들은 거기 참가 안 하겠다 이런 식으로 우리를 얻을 것인지 헤비를 얻을 것인지 선택해라. 헤비 나가면 우리 안 나갈 거야. 우리가 나가면 헤비 못 나오게 해야 돼. 요렇게 나갈 수도 있단 말이야. 그쵸? 홀로라이브가 얘기를 했고 니지산지가 이랬어. 근데 치지직에서는 그게 나오기가 어려울 거란 말이야. 치지직은 그런 영향력 발휘할 수 있을 정도로 스텔라이브가 그렇게 규모가 큰 거 아니에요. 스텔라이브보다 큰 애들도 많단 말이야. 그쵸? 아프리카에서 뭐 왁천지라든지 그런 애들이면 가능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니다. 아프리카는 오히려 더 안 되겠다. 아프리카는 그딴 짓 하면 무조건 폭로 뜨거든. <laughs> 야, 너네들 뭐 되냐? 막 이런 소리 나올 거라서. 그쵸? 치지직에서 이런 식으로 강지가 뭐 헤비 활동을 방해하는 행동을 했다면 무조건 폭로 나올 겁니다. 이것도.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제 어디 가서 말하지 마라 이렇게 말하겠지만은 헤비한테 너 왜 뭐 복누도 참가 안 했어? 이렇게 물어보거든. 그러면 헤비가 나는 뭐 신청했는데 못하게 됐다 이런 이야기 나오잖아. 그럼 또 스텔라이브 가서 물어본단 말이야. 너네들은 왜 참가 안 했어? 이러면 이번에는 안 하기로 했어요. 왜? 저는 하고 싶었는데 회사에서 아 이거 말해도 되나? 이런 식으로 이야기 나온단 말이야. 아니면 뭐 예를 들어서 스트리머 서버에서 마인크래프트 하는데 갑자기 스텔라이브는 스트리머 서버 마인크래프트 참가 안 하고 스텔라이브 마인크래프트 서버 만들어서 지들끼리 한다? 이러는 거야. 왜? 스트리머 서버에 헤비가 나오니까. 이렇게 돼버린다니까. 그렇죠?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강지한테 이거 설마 헤비 나온다고 해가지고 스텔라이브 애들 참가 안 시킨 거 아니냐? 요런 이야기 나오다 보면 결국에는 들통이 나게 되어 있는 게 이 인터넷 방송 업계다 이거죠. 그러니까 영원한 비밀이란 거는 존재할 수가 없다니까. 그렇죠? 자, 어쨌든 저는 헤비가 한 번쯤은 치지직 계정 만들어가지고 치지직에서도 가끔씩은 방송해줄 거라고 믿습니다. 그렇죠? 치지직에서 방송하면서 내가 돌아왔다. 얼어있는 친구들이 있는데 녹여주러는 와야 될 거 아니야. 그쵸? 게다가 기존 팬들 제대로 다 흡수 못했잖아. 아직 헤비 구독자 16만밖에 안 돼요. 30만은 찍어야 될 거 아니야. 그쵸? 치지직에서 방송하면서 자기가 돌아왔던 거 알리고 유튜브 채널 구독자도 30만, 40만, 50만까지 쭉쭉 빨아가지고 그래야지 글로벌에서 어느 정도 승산이 있지. 그쵸? 어쨌든 저는 헤비가 치지직에서 방송하는 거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그럼 오늘 이야기는 이걸로 끝!